제가 들어갔던 곳은 전부 다 문을 열어놓을게요. 야, 얘들아, 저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저거 뭐야? 그냥 루니님, 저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뭐예요? 저 지금 귀신이, 아, 달리면 된다고요? 야, 숨어, 숨어. 야, 여기 숨을 데가 없어. 아! 아! 뭐야, 뭐야. 야, 달려! 달려, 달려! 아! 일단 지금 여기 층 있죠? 여기 있는 문부터 다 열어서 아이템부터 다 먹을게요. 자, 일단 기름통인데 이거 필요한가요? 일단 득템. 처음 보는 아이템 득템했습니다. 여기 못 가요. 반대로?
아, 이거 지하로 내려가면 안 돼요, 루니니? 지금 이 귀신 여기 있잖아요. 야, 근데 저기 별 이쁘다. 지하로 갈게요. 오케이, 퓨즈. 오케이. 안녕. 새끼 이쁘다. 어디 갔어? 야, 살았어! 야, 살았어! 아, 뭐야! 오케이. 일단 탈출에 필요한 모든 무기, 모든 것들을 일단 다 챙겨야 됩니다. 아이템이란 아이템은 전부 다 챙기는 게 좋아요. 야, 이거 어떡해. 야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야, 소리 못 들었어? 야, 소리 못 들었냐고. <laughs> 생각의 방이라니, 쌍놈 새끼가. 야, 여기가 생각의 방이냐? 그게 아니라 내가 저 괴물을 때려잡을 수 있으면 때려잡는데 내가 처음이잖아, 게임. 야, 무슨 생각의 방이야. 그 정도는 아니야. 내가 그렇게 쫄고 그러지. 미안하다.
찍혔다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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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혔어? 찍혔어? 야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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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아니 이거는 게임이 어디서 귀신이 튀어나올지도 모르는 게임이야. 와. 테이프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? 오케이. 오케이, inventory nice nice. Inventory 늘었어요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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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이거 깨라는 거죠. 요번 판 깨라는 거죠. 요번 판 깨라는 겁니다. 나이스. 이렇게 되면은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어요. 제가 더 이상 귀신한테 잡히지만 않으면 됩니다. 귀신한테 잡히지만 않으면 깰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. 확실해요. 일단 먹어놓자. 일단 먹어놓자. 인벤토리 높으니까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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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 따라와봐! 샥샥샥샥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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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따라와봐 따라와봐! 따라와봐! 샥샥샥샥샥! 샥샥샥샥샥! 샥샥샥샥! 이 새끼야! 샥샥샥샥샥! 샥샥샥! Dangerous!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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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따라와라! 붐 지급! 지급 다 지급! 지급 따라와라 따라와라! 샥샥샥샥! 샥샥샥샥샥샥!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마. 진짜 가고 부셔버리는 수가 있다. 와, 쟤 나만 쳐다보고 있어. 와, 저 진짜 이거 저 일부러 저러는 건데? 아, 운영자랑 1대1로 만나야 돼. 진짜 만나야 뭘 하던 말던 하지. 안 그래? 와! 걔도 다 쳐다보고 있어! 아, 뭐야 대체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, 멘탈 나갈 것 같아 얘들아. 아, 나 너무 힘을 주고 있으니까 머리가 아파, 머리가. 어차피 죽었어 여기 있으면. 어차피 죽어. 아, 깜짝이야. 와. 오, 나이스. 야, 저 꼈으면 이제 존나 편하지 이제. 야, 이거 깼다. 야, 그래 제가 안 왔구나. 어? 아, 그럼 뭐 CCTV에 걸려도 상관없다는 소리네? 그치? 맞지? 좀 편하게 한번 해봅시다 이제. 야, 여기도 아이템 있냐 얘들아? 여기도 찾아보면 아이템 숨어있어? 오! 아! 아. 아. 야, 진짜 이거 깨는 거냐? 아, 나 눈물 나올 것 같아. 아. 와, 이거 진짜 깬다고 내가? 어? 이거 고정 컨텐츠도 아니고 드디어 내가 이거 깬다고? 야, 드디어 탈출이냐? 드디어 엔딩이냐? 어? 와. 야, 진짜 말도 안 돼. 와. 야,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. 와. 진짜 미쳤다. 어? 2시야, 2시. 와. 드디어 깨는 거야? 오케이, 여기 있다. 잠깐만. 자, 열어놓자 이거.
너? 여기다? 됐어, 됐어, 됐어. 헬기랑 연결을 하라고? 어떻게? 어떻게 연결하는데? 선? 이거? 이거, 이거? 이거? 어. 오. 그 다음 이거? 그 다음 이거? 야, 그 다음 이거? 이거? 타라고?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 와.